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이주원입니다. 애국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지난번에 이제 헬리콥터 사고가 나와가지고 아, 모든 조사가 끝났고 사고 원인은 기체 결함이고, 그 다음에 이제 조종사에 대해서 이제 조사가 시작했을 때 제가 말씀드렸죠. 우리가 다 죽었더라면 뭐, 아, 사실대로 얘기하는 거지만 각하도 무사하셨고 저희들도 다 무사했기 때문에 그 어렵게 대령까지 되고 대통령 조-, 조종사까지 됐을 때 그 공로를 생각하고 평상시에 상당히 얌전해요. 그래서 이 대령을 살리기 위해서 제가 모든 것을 아, 좋게 얘기했죠. 그래서 이 대령은 대통령 표창까지, 표창장까지 받고 호주로 이민 갔다고 제가 말씀드렸죠. 지금 얼마 전에 들으니까 아주 뭐 거기서 뭐 잘 살고 있다고 그런 얘기가 들렸습니다. 사고가 나고 난 이후에 이제 그후부터 박정희가 이제 발광을 했죠. 왜? 대통령 헬리콥터가 떨어졌을 때 이주원이가 대통령 손을 잡고 산으로 뛰었다고 그러는, 어, 그런 게 사실인데, 박정희가 뭐냐면 자기가 대통령을 모시고, 아, 아, 피신했다. 그래서 무사했다. 이렇게 이제 소문을 냈죠. 근데 사실 위에서 비행기가 두 대까지 뜨고 있었기 때문에 기자들이라든가 경호관들인가 다 봤기 때문에 그 소문이 말에 말에 꼬리가 달고 퍼져가지고 사실은 그게 아니다. 이주원 과장이 그렇게 했다 할 때 박정희는 뭐냐면 자기가 그랬다고 그렇게 소문을 냈죠. 기자들한테도.
그러고 보니까 이제 박정규가 나에 대한 이제 결심을 한 거죠. 나를 그냥 둬서는 자기가 안 되겠다. 왜 그렇게 나를 갖다 두려워하는지 모르겠어요. 내가 혹시 뭐 자기의 자리를 차고 뭐 올라가려고 그러나, 저는 뭐 그런 생각은, 그건 생각도 해본 적도 없었고요. 그래서 이제 그 후에 며칠 있다 저를 중앙정보부에 집어넣었죠. 정보부 분실 가서 조사받은 게 바로 어, 헬리콥터 사고 나고 난 후에 며칠 후에요. 완전히 죽이기 위해서 중앙정보에 집어넣어가지고 저를 빨갱이로 몰라고 그렇게 했는데 잘 안 됐죠. 안 된 대신 이제 조사 서류를 이제 작성해가지고 저 조사과에서 박정규한테 준 모양이에요. 그날이 바로 공군사관학교 졸업식이죠. 칠십사 년도. 박정규가 서류를 보더니 보고 빡빡 찢어서 전부 집어던졌답니다. 화가 나서 집어던졌대요. 왜? 거기 내용이 어마어마한 게 있었거든요. 제가 뭐 말 다 했으니까요. 더 있죠. 하고 싶은 말이 더 있지만 안 했지만 그걸 보고 화 안 날 사람이 있겠습니까? 아, 내 뒤를 이렇게 다 알고 있구나. 그러니까 더 나에 대한 적개심, 그 적대심은 뭐 어마어마했죠. 이거 어떻게 죽여야 될까? 그 후에 한 한 달쯤 지났나요? 아, 청와대 경호처장한테 저 정인영이한테서 연락이 왔어요. 정인영이는 제가 처장되는 거 대신 처장된 제일과장이죠. 만나자고요. 경호실장이 지시가 있다고. 그래, 만나자. 지금 보니까 그 롯데백화점 바로 옆에 지하 다방이더군요. 이 친구도 오래간만에 만났으면 저와 나와 친구 사이인데, 야, 얼마나 고생하느냐. 야, 저녁에를 저희 식사를 한번 같이 하자. 이런 얘기가 없어요. 그래서 내가 생각했다고. 참 불쌍하다 너도. 그만큼 철저히 교육을 시킨 거예요. 개혁은 만나지 말고 얘기도 하지 말라. 뭐 그런 뭐 철저히 교육이 있던 거예요. 정인영이하고 수행과장 제 자리에 올라온 수행과장은 안재성이가 둘이 왔더군요. 여권을 내주더군요. 여권이 박정규가 저기 앞섰었죠. 저 여권. 그러나 저는 여권이요, 외교관 여권도 있었고요. 그 다음에 동기생이요. 야, 너 그 여권 가지고 미국에서 저 미국 가면 넌 잡혀. 그러니까 여권 그거 다 버려. 새 여권을 하나 맹겨줬어요. 비자까지 다 맞춘 여권을 가지고 저한테 전달해서 제가 호주머니 가지고 있어요. 지금 박정규가 내는 여권 아니돼도 얼마든지 갈 수 있는 거예요.
그렇게 동생들이 저를 갖다가 참 불쌍히 여겨서 많이 후원했죠. 동, 고등학교 동창생, 군대 동생, 군대 동생 하나는 중앙정보부 오국장이었었죠. 걔도 뭐 적극적으로 저를 갖다 도왔죠. 여권 내집에서 얘기가 박정규 얘기인데, 일. 미국에 가면 입 조심할 것. 극도로 비밀을 지키는 대통령 측근자라서 입 조심할 것. 밤낮 그 측근자로서 뭐 안보를 지닌 뭐 어쩌고 저쩌고 밤낮 그 말을 입에 달았더군요. 대통령의 측근자로서 안보를 지닌 사람으로서 뭐 입 조심할 것. 또 그 다음에 뭐야? 두고 본, 두고 본다. 그래 한번 두고 보지. 세 번째는 삼 년 후에 너 한번 부르겠다. 네 번째가 무섭죠. 나가는 날짜를 정확히 정해라. 잡겠다는 얘기죠. 나가는 날짜를 정확히 얘기해라. 네 가지죠. 극도의 안보를 지닌 사람으로서 입을 조심해라. 두고 보겠다. 삼 년 후에 부르겠다. 나가는 사람, 나갈 때 날짜 정확히 적어라. 저를 갖다요, 중앙정보부 집어넣어서 자기네끼리 회의를 해가지고요, 저를 갖다 처벌했어요. 처벌해가지고 군대 생활 십삼 년, 청와대 생활 십이 년, 한 푼도 연금을 못 받고 저를 내쫓으는 거예요. 그런 악독한 사람이 있습니까? 돈을 줘서 내보내도 시원찮은데 한 푼도 연금 못 해요. 저는 연금 없어요. 군대 생활 천구백오십이 년부터 육십사 년, 육십삼 년까지 하고 육십사 년부터 칠십사 년까지 청와대 생활을 했는데도요, 일전도 국가에서 받는 돈이 없습니다. 그렇게 나쁜 사람이죠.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. 야, 돈도 안 주고 나가서 미국에서 삼 년 동안 기다려? 뭐 먹고 살지? 내가 받는 돈을 국가에서 주는 것도 못 주게끔 너희가 막았잖아. 가서 얘기해. 전장은 이제부터 시작이니까 아직 끝나지 않았어. 나 좋아. 가서 노동해도 어떻게든 살 테니까 내가 받는 국가에서 준 연금도 못 받게 해. 가서 그렇게 전해. 전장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고. 뭐 그런다고 그놈들이 뭐 가서 말하겠어요? 자기도 목숨이 달랑달랑한 놈들인데. 그래서 언제 나가냐고 그러더군요. 그래서 일주일 후에 날짜를 하나 줬죠.
그래서 만났다, 만나서 돌아오니까 동생들이 저기 만나자 그래서 만나니까, 야, 너 그 날짜에 나가면 당장 잡혀. 우리가 정한 날짜에 나가도록 해. 정보부 오국장, 오국장이 뭐라 했냐면, 내가 차를 가져갈 테니까 그날 준비하고 있다. 내 차 타고 그냥 와. 근데 날짜는 비밀이야. 비행기표도 살 필요 없어. 그때 저 카레 그 저 역색 객실 이사하고 저 외무이사가 저, 저 친구였었어요. 비행기표 살 필요도 없어. 비행기표 사 명단에 올리면 넌 금방 잡혀. 아무것도 하지 말고 그냥 그날 저희 내가 차 가지고 갈 테니까 나와. 그 동생들이 똘똘 뭉쳐서 저를 갖다가 내보내려고 그래 결심을 한 모양이에요. 참 친구들한테 도움받는 것도 도움받는 거지만 이렇게 처참한 신세가 됐나 생각하니까 진짜 죽고 싶은 생각밖에 안 들더군요. 뭐 가족이 미국에 있으니까 죽더라도 가족 앞에 가서 죽어야지. 그런 생각밖에 없었죠. 그래서 뭐 하루하루 지내는 게 참 뭐 지옥 같아요. 그래서 어느 날짜, 날짜가 됐죠. 아무것도 없죠. 가져가는 거. 가방 하나만 들고. 그리고 준비하고 있었죠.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또 다음 방송에 또 나가는 때까지가 굉장히 또 복잡했죠. 뭐 경호실 생활 십이 년 하면서 참 여러 가지 그 겪은 생각하면 참 너무 한심스러워요. 그리고 이제 제가 그 저 헬리콥터 사고 나가지고 통 보이지 않으니까요. 정보부 끌려가고 뭐 안 보이니까 사모님이 각하한테 물어봤대요. 이주원 과장 요새 왜 안 보이냐고 그러니까 박정규가 각하한테 보고하기에 이주원인 미국에 유학을 보냈습니다. 경어 공부를 하기 위해서 더 유학을 보냈습니다. 이렇게 박정규가 대답하더래요. 이주원이 어디 갔느냐 그러니까 유학 보냈습니다. 유학 보낸 날 정보부에 가서 조사받고 그러고 이제 집에서 있는 거죠. 이주원이 유학을 보냈다. 그런데 각하 아무 말소리 안 하시더래요. 그만큼 박정규가 각하한테 쥐약을 먹여서 입을 열지 못하시는 거죠. 자, 다음 방송 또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. 여러분 그럼 안녕히 계세요.